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오늘도 새 아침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새 힘 얻고 사시는 복된 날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깊은 잠에서 깨우시고 주의 영광 드러내며 사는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것 속에 하나님 영광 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채워가며 살게 해 주옵소서. 행여라도 하나님의 허물진 모습으로 살 때마다 깨닫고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선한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 역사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을 부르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도 삶 속에서 주님이 나를 찾으시고 부르시는 소리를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그가 떠나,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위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그 성에서 나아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아, 오늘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 열두를 택하시고 그 제자들을 어, 또 보내시면서 사역을 하도록 어, 임, 뭐랄까요, 파송하는 이야기가 어, 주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셔서 그들에게 덧입혀 주시는 권능을 보면은 예수님 자신의 사역 앞에서 구 장 삼십오 절에서 하셨던 사역같이 제자들도 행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한 권능을 덧입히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그리고 그들의 입을 열어서 천국 복음이 가까이 왔다는 복음을 선포하게 했고요. 천국이 가까웠다고 선포하게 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들이 어, 가는 곳에 환영만이 있는 게 아니라 배척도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며 말씀하셨어요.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은 지금 자기 자신에게도 도전하고 자기 자신에게도 비난하고 다가오는 무리가 있듯이 제자들에게도 그런 이들이 있을 거라는 것을 아, 얘기, 암시하여 보내고 계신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여기서 우리가 뭘 하나 찾을 수 있냐면 교회의 역할과 사명이 뭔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어, 교회가 세상에 있어야 할 존재 근거와 이유를 찾아야 된다고 할 때에는 항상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찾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태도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 가운데 특별히 열두 제자를 택하여 세우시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택함 받고 세움 받았다고 하는 그런 의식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교회는 이 시대에 택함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수많은 세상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이 먼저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고 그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소식을 전하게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들은 지금 현재 새로운 새 이스라엘처럼 새로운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권속으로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로 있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세우시면서 그 열둘이라고 하는 숫자를 채우시는 과정과 함께 연결해 보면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구성되었던 민족이죠. 그래서 열둘이라고 하는 걸 거의 완전한 숫자 중에 하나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저들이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의 열두 지파가 중심이 되어져서 그 뭐랄까요, 그 대열을 이루며 나왔듯이 지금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세우셔서 새 이스라엘의 지도자들로 삼고 계신 거죠. 이 지도자 공동체가 바로 초대교회의 뿌리가 되고 어 뭐랄까요, 눈씨 같은 게 되는 거예요. 뭐랄까 이렇게 씨눈이 돼버린 거예요. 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공동체가 많이 재생산 확대되는 게 우리의 초대교회 모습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예수님은 이 열두 제자를 그냥 늘 자기 곁에 묶어놓지 않고 이 열두 제자를 보내십니다. 마을로, 도시로, 성읍들로 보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계속해서 더 확장, 재생산해내게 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생각해 보면은 오늘날 교회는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예요. 선택받은 제자 공동체들이 서로 모여서 하나가 되고 모여서 예배만을 중심으로 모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흩어져서 하늘나라 소식을 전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제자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권능을 덧입혀서 보내시는 것처럼 교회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주의 권능을 힘입고 성령으로 새롭게 됨을 덧입고 그리고 보냄을 받아서 파송되어진 삶의 자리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삶으로 복음을 녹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는 허물진 제자도 있잖아요. 그래도 무명한 제자도 있고요. 여러분 제자들 중에서 뭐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제자는 그 마태, 마, 뭐랄까요? 누구는가요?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 뭐 이런 종류의 사람들, 빌립 같은 사람들이 유명하지만은 가룟 유다는 부정적으로 드러나서 유명한 거고, 그 보면은 그 무명한 자, 유명한 자, 부정적인 자, 긍정적인 자 역할이 다 있는데 예수님이 뽑은 제자 속에 이런, 이런 색깔의 이런 유의 사람이 있었다는 걸 보면은 오늘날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만 모인 데가 아니에요. 아주 훌륭한 사람만 빼어서 골라낸 게 아니에요. 온갖 허물지고 온갖 부족하고 온갖 고장나고 깨지고 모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예요. 그런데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비가 되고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고 그리고 혼란에서 벗어나서 질서를 찾고 방황을 멈추고 목적을 찾게 되고 어, 그리고 자기의 본분을 찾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로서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여기면 모두가 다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연약한 신앙인들이 함께 모여서 이룬 공동체이지만 예수 제자 공동체라는 의식을 갖는 순간 아주 막강한 힘과 권능을 덧입힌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의식이 이런 의식이 되어야 돼. 자, 우리는 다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모여 성령 충만함을 얻고 함께 파송받아서 각자의 삶의 자리, 일터와 가정과 이웃에게 나가서 복음 전하라고 보냄받았다. 이렇게 여길 수 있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그래서 이 파송받은 의식, 파송의식. 그러니까 소, 이렇게 불림받았다고 하는 소명의식과 함께 보냄받았다는 사명의식, 파송의식이 이게 같이 있어지면은 아주 역동성이 나타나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저들에게 역할을 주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구획도 정해 주셨어요. 어, 이방인에게 가지 말고 사마리아 선까지도 넘어가지 말고 우선은, 우선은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라. 어, 예수님이 처음 제자들을 파송할 때는 멀리 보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낯선 곳으로 보낸 것이 아니고, 그리고 죄가 많은 그 어떤 그 위험한 곳으로 보낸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디에요? 자기 동족들에게 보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잃어버린 자들에게 보냈습니다. 오늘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찾을 때 우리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자 같은 존재가 누굴까? 여러분, 이 유대 공동체에 있어서는 그 유대인이라고 하는 하나의 그 공통분모를 가지면 어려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의 연대가 이루어지고 한마음이 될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일가 친척들, 친구들, 정말 한마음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 속에 있는 그러한 가까운 교제관계, 교제권 속에 들어있는 이들이 우선적으로 전도 대상이 되고 또 돌봄 대상이 되고 또 거기가 먼저 빛을 받는 대상이 되겠죠. 물론 이거는요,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대한 국수주의적인 태도, 우월주의를 가지고서 이방인들을 도외시했다고 보는 그런 극단적인 해석은 좀 피해야 됩니다. 제자들의 상황에서 봤을 때에 제자들의 눈높이나 제자들의 역량이나 제자들의 현재의 처지에 봤을 때에 저 멀리 이방인까지 보내기는 어렵죠. 그죠? 외국어가 통해야 됩니다. 뭐 아니면 또 외국 문화에도 젖지 말아야 됩니다. 아직 다 완비되지 않은 제자들을 멀리까지 보내는 거, 그리고 또 시간적으로 길게 가야 되잖아요. 멀리 가는 거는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내신 게 아니었던 걸 알 수 있어요. 아주 짧게 단기적으로 단기 선교를 보내듯이 그 이스라엘 중심으로 가까이 보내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집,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 이거는 어, 목자 없이 흩어진 양들 같은 존재. 아까도 예수님 했잖아요. 어, 목자 없이, 어제도 그랬죠. 목자 없이 헤매이고 있는 양 같아서 그들이 고생하고 기진하는 것을 보면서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눈에 들어왔던 그들, 그들을 향하여서 가서 돌봐주고 그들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귀신을 내어 쫓고 병을 고쳐주고 약한 것을 온전케 해주는 역할을 하도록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눈에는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 괴로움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 그런가 하면 진리와 생명을 알지 못한 채 죄악으로 빠져드는 사람들 다 불쌍하게 여기는 대상이죠. 그래서 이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맛보고 살아야 할 사람들이고 또 메시아를 대망하면서 살던 사람들이기에 이미 오신 예수님 메시아로 오셨는데 저들이 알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들에게 메시아를 알게 해주는 이러한 역할자로서 제자들을 파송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읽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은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무슨 뭐 부귀공명을 누리기 위해서 사회적인 뭐 신분을 높이시기 위해서 그러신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 죽어가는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을 돌보시고 저들로 하여금 천국에 대한 어떤 소식과 거기에 맞는 어떤 삶을 살도록 촉구해내는, 천국이 가까웠으니 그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는 게 제자들을 세워서 파송하신 이유란 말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교회가 이 시대에 있어야 할 이유를 물으면 바로 그거예요. 다르지 않아요. 제자들이 파송받은 목적과 다르지 않아요. 이 시대에 많은 죄 가운데 빠지는 영혼들을 죄에서 벗어나서 정말 천국을 준비하고 천국을 맞이할 수 있도록 회개케 하며 구원의 길에 이르게 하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이 그거였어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이 세리 마태네 집에서 잔치하면서 식사 접대 받을 때 사람들에게 힐난 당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마지막 결론적으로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기 때문에 제자들을 보내신 목적도 그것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어, 그래서 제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천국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도록 위해서 죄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갖게 하도록 가르치고 선포하는 길을 보낸 거죠. 아, 알게 하기 위해 보내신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제자들이 나가서 선포하는 것은 가서 뭐 에? 선교비를 돈 벌어오라고 보낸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서 무슨 뭐 인기를 얻어갖고 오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먹을 것을 구해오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가서 다 갈 때 두 벌 옷도 가지고 가지 마라. 두, 두 짝 신발도 갖고 가지 마라. 오직 지팡이만 짚고 가라. 금은 동 재물 갖고 가지 말아라. 오직 복음만 갖고 가는 거야. 오직 능력 있고 복음만 가지고 가서 그렇게 어느 마을이든지 어느 집이든 들어가서 그곳에서 떠날 때까지 그 집에서 머물면서 복음 전하라고 하신 거예요. 만약에 누가 거절하면 그 성과 그 집 나오면서 신발에 묻은 먼지 털어버리고 와라. 가지고 오지 말라. 묻혀오지도 말라는 거죠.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 때에 이 어떤 그러한 심판이 이르를 때 괴로웠던 그 괴로움보다 더 큰 것이 그들에게 임할 수밖에 없게 할 것이다. 그러나 맞아들이는 자가 평안한 인사를 하며 다가갈 때에 맞아들이는 집이 있으면 그 집의 평강을 빌고 그 평강이 그 집에 임하도록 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식이기도 하고 또 역할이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이 평화의 사람들이지 사실 심판의 사람들이나 죄악의 사람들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선포하고 다녀야 돼요. 그죠? 우리의 발걸음은 평안의 발걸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만나는 사람들, 관계 맺고 있는 관계망 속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그래서 평화를 선포하는 평화의 주인공들이 되셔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곁에만 머물러 있게 하지 아니하시고 각자 각자 짝을 지어서 마을 마을 도시 도시로 보내셔서 복음 전파하게 하시고 또 어둠 속에 있거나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을 빛 가운데로 또 자유 가운데로 치유와 회복의 가운데로 인도하도록 해주신 것은 오늘날 교회를 세우신 것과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과 다르지 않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모든 교회들을 보는 눈이 그렇게 주님이 보내셔서 이 땅에서 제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제자 공동체들이다 이렇게 여기시면서 다니시다가 교회를 보면 축복해 주시고 또 그 역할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그렇게 기도해 줄 수 있는 이런 멋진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 누구를 만나든지 평안의 발걸음으로 다가가셔서 만나시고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가감없이 전달해 줄 수 있는 이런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맙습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주시는 귀한 은혜의 말씀 마음에 새기며 보냄받은 자로서 파송받은 자로서 각자의 위치를 지켜내며 그곳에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고 연약한 이들을 돌볼 수 있게 하시고 기도해 줄 수 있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인이면서도 그리스도인답지 않게 살았던 하나님 그런 연약함이 있었으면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받았사오니 이 말씀대로 실천하면서 우리도 보냄받은 자답게 하나님 귀한 역할 감당하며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